박뫼 포전에 올해는 콩을 꽤 많이 심어가고 있습니다. 콩들이 심어놓은 것들이 잘 자라고 있네요. 벼가 자라야 할 논이 지금 콩밭으로 바뀌었습니다. 콩 심어놓은 것들이 대체로 잘 자라고 있네요. 너무 가물다 보니까 콩밭에 물을 지금 주어서 촉촉이 콩밭이 젖어있네요. 콩밭에 콩 심어놓은 곳에 물을 넣어줬는데요. 물을 너무 많이 넣어준 것 같아요. 조금만 더 주면 콩들이 다 잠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날씨가 많이 가물죠. 장마철인데 마른 장마로 끝나는 것 같고 콩밭도 이렇게 물을 대주어서 콩들을 잘 키우고 있습니다. 박뫼들이 이렇게 모를 심는 변원이었는데 요즘에 이렇게 다른 작황을 기대를 하면서 콩밭으로도 바뀌어가고 있습니다. 박뫼마을 포전은 벼 재배에서 최근에는 콩밭으로 바꿔져 가고 있습니다. 콩을 이렇게 많이 심었네요.